네, 안녕하세요. 구자일입니다. 오늘은 몸에 좋은 한약 일 편 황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기는 보기약에 포함되어 있는 약재인데요. 보기약 중에서도 보기제에 속합니다. 일반적으로 보기약은 보기제와 보혈제로 크게 나뉘는데요. 기와 혈로 나뉘는 거죠. 그 중에서도 보기제에 속합니다. 콩과에 속한 다년생 식물로서요. 주피를 벗긴 뿌리를 건조시킨 제재를 황기라고 명명합니다. 성상을 보면 가늘고 긴 원통형으로 되어 있고 길이는 삼십 센티미터에서 길게는 거의 백 센티미터 정도로 되고요. 뿌리에 가까울수록 면적이 넓고 뿌리로부터 떨어질수록 단면적이 줄어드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표면은 엷은 갈색이고요. 어, 절단을 해보면 약간 누런색, 황색과 하얀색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성은 따뜻하고 맛은 달달한 맛이 납니다. 이게 무독성이기 때문에 첩당 작게는 사 그램 정도 쓰지만요, 많게도 쓸 수 있어서 아주 많이 쓰면 사십에서 팔십 그램까지도 한 번에 쓸 수 있습니다. 이 황기에는 여러 가지 화합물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포닌 계열의 아스트라갈로사이드 원에서 사까지가 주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현대, 어, 연구에 의하면요, 아스트라갈로사이드 사가 항암 효과가 높다라는 연구 논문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소플라본 계열의 플라보노이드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게 황기인데요. 보시다시피 꽃이 이제 약간 하얀색 계통의 꽃이 있고요. 밑에는 황기의 뿌리를 채취해서 잡지를 제거하고 주피를 걷어낸 상태입니다. 이것을 잘라내면 단면이 우측 그림과 같이 보입니다. 뭐 여러분 황기는 잘 아시죠? 보통 일반적으로 여름에 땀을 많이 흘렸을 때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끓이거나 여러 가지 보양식을 드실 때 황기를 넣어서 음식을 만들죠. 황기의 한방적 효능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동의보감에서는 일단 허로문에 허로증과 허선증을 보였을 때 황기를 썰어서 꿀물에 축인 후에 이를 볶아서 달여 먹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서 허로와 허손증은 흔히 얘기하는 노동이 많거나 땀을 흘리는 양이 많아서 기운이 축 처진 증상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현대인들의 과로로 인해 기운이 빠지는 증상을 허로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한이나 도한, 즉 평상시보다 땀이 많이 날 때도요, 황기가 특효인데요. 이럴 때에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꿀물에 축여놓은 황기를 일단 볶은 후에 감초와 함께 넣고 물에 달여서 복용을 하시면 자한이나 도한, 즉 땀이 줄줄 셀 때 땀을 멈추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또한 황기는 동의보감의 소갈을 치료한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한방에서 소갈증은 현대의학의 당뇨병을 의미하는데요. 당뇨병으로 인해서 그 족부, 특히 엄지발가락이 주로 나타나죠. 엄지발가락에 궤양이 생겨서 살이 썩거나 할 때 황기가 특효약입니다. 황기를 이런 경우에 지속적으로 복용을 하시면 발가락에 생긴 고름을 배출시키고 새살이 빨리빨리 돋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신농본초경에는 황기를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오래 묵어 썩은 상처를 치료하고 배농시키며 통증을 멈추게 한다. 현대의학의 소갈증, 당뇨병성 발 증상과 거의 동일하게 쓰여 있습니다. 어, 중국 금원사대가 중에 한 명인 이동원은 황기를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살결이 흠이, 살결이 희며 기가 허한 사람은 황기를 많이 복용하여야 하고, 살결이 검푸르고 기가 아주 실한 사람은 황기를 복용할 필요가 없다. 즉 황기는 기운을 북돋워주는 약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황기는 생용과 자용으로 나타나는데요. 자용으로 두 가지로 구분해서 쓰이는데요. 생용은 말 그대로 황기 자체를 말려서 쓰는 거고요. 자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프라이팬이나 불에 달군 후에 구워서 어, 물에 넣고 끓이는 것을 자용이라고 합니다. 생용일 경우에는 이귀교표, 즉 땀구멍을 막아주고요. 그래서 땀이 줄줄 새는 것을 막아주죠. 또한 리수소정, 보통 이럴 때는 부종인데요. 어, 소화 기능이 조금 많이 딸리는 사람들이 몸이 잘 붓는 증상이 나타날 때 황기를 생용해서 씁니다. 또한 탁독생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당뇨병성 발, 이런 피부 궤양증, 고름이 생겼을 때는 그 생용을 주로 합니다.
반면에 기운을 차리거나 어, 대병 후, 즉 예를 들면 우리 암 환우분들 수술이나 항암이나 방사선을 한 후에 기혈이 많이 부족해서 기운이 쭉쭉 떨어졌을 때는 일반적으로 황기를 불에 구워서 구운 황기를 어, 물에 넣어서 예, 끓여내서 복용시키도록 합니다. 이렇게 황기는 두 가지 형태로 주로 쓰이고 있고요. 황기는 임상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이 어느 정도 좀 중복이 되는데요. 첫 번째, 땀이 평소보다 많이 날 때, 흔히 얘기하는 식은땀이 날 때나 아니면 잠잘 때 땀이 날 때, 아니면은 몸이 그렇게 덥지 않은 상황임에도 땀이 줄줄 셀 때, 이럴 때 복용하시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나 대병 후에 기력이 없을 때 기운을 되찾는데 아주 효과적이고요. 또한 수술 후에 자꾸 상처가 쉽게 아물지 못하고 자꾸 벌어지거나 염증 반응이 계속 나타날 때는 황기가 새살을 돋게 하는데 아주 효과적이기 때문에요. 이럴 때 복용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또한 몸이 잘 붓는 증상, 특히 소화불량이 동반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몸이 잘 부을 때는요, 황기가 아주 잘 듣습니다. 그리고 위하수, 자궁하수, 탈항과 같이 기가 아래로 처져서 나타나는 증상들은 아주 황기가 어, 좋은 효과를 냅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암환우분들이 대부분 그렇죠. 기운이 없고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황기를 많은 한의사들이 자주 쓰고요. 특효가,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 암에 있어서도 황기의 효과가요, 많이 밝혀졌는데요. 보시다시피 황기에 있는 사포닌 계열의 아스트라갈로사이드 사, 이 화합물이 여러 가지 대장암부터 위암, 폐암, 유방암 등의 성장과 전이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한 항염증 작용이 있으며 면역 자극을 통해서요, 면역 상승을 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다수의 논문으로 이미 증명이 되었고요. 암 환우분들, 여러분들은 이럴 때 황기를 복용하시면 됩니다. 수술 후 상처가 잘 아물지 않을 때, 고름이 차거나 자꾸 열이 나거나 염증 반응이 많았을 때는요, 황기를 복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술이나 항암 방사선 후에 입맛이 없고 기력이 떨어졌을 때 황기만큼 좋은 약제는 없습니다. 또한 가끔 간혹가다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요. 아, 항암을 하시면서 식은땀이 많이 나거나 평소보다 부쩍 땀을 많이 흘리실 때도 아, 황기는 큰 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 부작용으로 인해서 혈구 수치가 떨어졌을 때, 특히 백혈구나 적혈구 수치가 떨어졌을 경우에도 황기가 큰 효과를 냅니다. 이에 관련된 논문은요, 이미 많이 나와 있고 임상례도 많이 있기 때문에요. 이런 증상으로 인해서 혈구 감소 증상으로 인해서 항암 치료를 delay 받거나 이렇게 고생하시는 분들은 황기를 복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항암 치료 부작용으로 인해서 구내염과 같은 점막에 염증성 궤양이 나타날 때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황기가 새살을 돋게 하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도 복용해 보시면 아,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우분들 체중이 지속적으로 감, 감소할 때 황기는 제가 그 강의 초반에 뭐라고 했습니까? 보익약 중에서도 보기제라고 했죠. 그래서 기운을 차리고 체중을 늘리고 입맛을 돌아오게 하는데 특효이니까요. 이럴 때 황기를 잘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보험약 하나를 좀 보여드렸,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예, 예전에도 많이 보여드렸죠. 네, 보중익기탕인데요. 보중익기탕에도 황기가 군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중익기탕은 제가 암 환우분들에게 특히 항암을 하시고 나서 기운이 떨어지고 입맛이 없고 설사를 하시고 이런 분에게 저는 루틴하게 처방을 하는데요. 아, 예후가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항암이나 방사선을 하신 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증상이 나타날 때는 황기를 한번 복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